동양생명이 지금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천사백오십 원에 비중 오 퍼센트고요. 비중을 좀 늘리려고 한다라고 하셨는데 어, 가격 조언을 좀 부탁드린다라고 하셨네요. 일단 사실 전, 저는 생, 어, 보험사들을 왜 <laughs> 비중을 늘려야 하나 거기에 대해서 조금 공감을 하지를 못하겠어요. 사실 이게 비중 올라가거나 늘릴 이유가 저는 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금리 인상기 때 사실은 뭐 수혜주다 수혜주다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나오고 있지만요. 사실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 경기가 힘들어지면 뭐부터 깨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경기가 힘들어지면 핸드폰을 끊을까요? 아니면 통신을 끊을까요? 월세를 안 낼까요? 아닙니다. 결국은 반드시 이런 어, 보험 같은 걸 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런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에 놓였는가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더군다나 최근에 미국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의 이야기, 대한 이야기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쪽에 투자를 어떤 기업들이 많이 했는가 하면요. 이런 보험생명이라던가 보험이라던가 뭐 손해보험이라던가 또는 금융권에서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 미국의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 반토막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저는 이런 보험사에 투자를 해서 비중을 늘려가야 되나, 특히나 총선 때문에 지금 급등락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굳이 재미도 없고 이야기도 나올 것도 없는 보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까요? 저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걸 왜 모아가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종목을 모아가신다는 전략을 짜셔서 들어가려면은 비전이 있고 성장성이 있어야 되는데 얘가 무슨 비전이 있고 성장성이 있습니까? 우리나라 인구 줄어든다고 하는데 무슨 보험 가입자가 늘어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오히려 보험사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지급해야 되는 돈이 많지 새로 가입하는 돈이 많지는 않을 것 같지 않나요? 인구가 지금 역피라미드잖아요. 노인들이 많아지고 있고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어, 보험도 만기가 끝났다, 이제 납입 다 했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뭐 이제 납입해야지 새로 가입해야지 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는 말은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보험사는 여기서부터도 더 떨어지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우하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해 가지고 어, 아까 말한 것처럼 밀물 썰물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해서 막 오천 원대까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어, 그런 흐름보다는 떨어지면서 밑으로 빠질 가능성, 장기적으로 수익 보지도 못하고 고생할 가능성이 높다 생각해서 그냥 정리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